음, 너무 맛있어. 보시면 이 정도, 약간 노릇노릇할 정도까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플레이팅 해주시면, 여러분 아직도 옥수수를 쪄먹기만 하시나요? 아니면 뭐 옥수수밥? 어, 이제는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 굉장히 맛있는 요리법이 있으니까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지인이 저희 집에 오셨는데요. 옥수수를 하나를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옥수수를 쪄먹자고 하시는데 이래봬도 제가 셰프인데 그냥 쪄먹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요리를 해드리면 좋을까 궁리를 하다가, 아, 어 맞아, 이 요리를 해드리면 좋아하겠다 싶어가지고 생각해낸 게 오늘의 옥수수 스프인데요. 대부분 오뚜기에서 나오는 옥수수 스프, 크림 스프만 대부분 드셔보셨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우리나라에서도 제주도에서 초당옥수수 같은 것도 많이 재배를 하고 있고, 찰 옥수수도 예전에 비해서 약간 품종 개량을 한 것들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맛있는 옥수수 스프를 어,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모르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정말 맛있는 옥수수 스프를 끓일 수 있게끔 되실 겁니다. 특히나 초당옥수수 같은 경우에 저희 몸에도 굉장히 좋으니까요. 오늘 요리 과정 중에 제가 효능이나 이런 것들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를 삶아서 찌거나 이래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약간 다른 테크닉들이 들어가니까 꼼꼼하게 잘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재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제가 사용할 거는 옥수수 네 개를 준비했는데 원래 크기보다는 좀 작은 옥수수라서 일반 옥수수로 보면 한 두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큰 옥수수로 보면 옥수수 두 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당근이 하나, 당근, 어, 갑자기 옥수수 스프에 당근이 왜 들어가지 하실 텐데, 당근이 들어가면 옥수수 스프의 색깔이 선명하게 살아나고 깊은 맛을 주게 되기 때문에 당근은 꼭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농도를 잡아줄 감자 하나, 그리고 여기에 고급스러운 맛을 더해줄 양파 하나까지 이 네 가지로 오늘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브, 타임 사용하도록 할게요. 우선 가장 먼저는 감자를 삶아 주셔야 되는데, 감자는 딱히 물에 삶지 마시고 전자레인지로만 익히도록 할게요. 오늘 한번 익히고 나서 다시 끓일 거라서 전자레인지에 가볍게 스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자 같은 경우는 사 등분으로 나눠주세요. 감자는 이렇게 사 등분으로 나눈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들어가도 괜찮은 용기에 물을 삼분의 일 정도 담아주시고요. 살짝 이렇게 접시를 올려가지고 전자레인지에 육 분을 쪄줄 겁니다. 우선 단단한 도마 준비하시고요. 꼭지 쪽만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자르셔가지고요. 냄비에 한번 삶을 건데요. 왜냐하면 당근은 물에 삶아서 해야 좋은데요. 그 이유는 당근은 베타카로틴이라는 영양소가 가장 많은 야채인데, 그 영양소가 물에 삶아졌을 때 세포의 벽이 부드러워지면서 훨씬 더 우리 몸에 흡수가 좋아지게 됩니다. 단맛도 좋아지게 돼서, 그리고 비타민 A 같은 경우는 지용성이라서 삶아서 하는 게 가장 좋은데요. 제일 중요한 건 당근을 삶을 때 물 양이 정확해야 됩니다. 물 양이 지금 한 개를 삶았을 때 이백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을 이백만 딱 넣어주세요. 이걸 삶은 다음에 물을 다시 버려버리게 되면 물에 녹아져 있는 영양소들을 다 버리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물을 정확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십 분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를 전자레인지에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갑 꼭 끼고 하세요. 전자레인지에서 나올 때 뜨거워요. 뚜껑을 열면 짠! 안녕 안녕. 굉장히 잘 익었는데요. 한번 젓가락으로 잘 익었는지 눌러볼게요. 보시면 쭉 그냥 들어가죠. 물 삼분의 일 넣고 육 분만 익히시면 돼요. 집에서 평상시에 감자 쪄 드시고 싶을 때도 이렇게 간단하게 전자레인지 넣으시고 찐 다음에 샤워하고 나오셔가지고 드시면 돼요. 굉장히 쉽죠? 이물 버리지 마세요. 이물도 똑같이 쓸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초당옥수수를 한번 그릴에 할 겁니다. 그릴을 불 켜기 전에 올리브오일 살짝 둘러가지고요. 어, 실리콘 붓으로 이렇게 골고루 오일 발라주시고요. 실리콘 붓 없으시면 그냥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골고루 잘 발라졌죠? 이 발라진 거에다가 다시 옥수수에도 이렇게 남아있는 오일들 다 발라가지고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수염 같은 건 좀 제거해 주세요. 옥수수를 이렇게 올리고 나서 불을 켜세요. 어, 오늘 주물팬을 사용했는데 주물팬에 약간 열이 올라왔을 때 다시 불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같은 경우는 구우면 되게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더 강조되고요. 이거 구우면서 약간 캐러멜화 되는데 풍부한 풍미를 갖게 돼요. 그리고 되게 자연스러운 단맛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옥수수는 구울수록 항산화 물질을 더 잘 보존할 수 있어서 구워서 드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옥수수에도 베타카로틴이 많은데 그래서 이렇게 구워 드셨을 때 훨씬 더 저희 몸에 잘 흡수가 되게 됩니다. 우선 제일 좋은 거는 맛있어집니다. 최대한 열기를 올리시고요. 우리가 항상 옥수수를 이렇게 쪄먹기만 했다가 이렇게 구워서 갑자기 스프를 끓인다고 하니까 좀 생소하게 생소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들로 맛있게들 해 드셔야 질리지 않고 꾸준히 먹을 수 있으니까. 살짝 이렇게 열이 올라오면 약불로 줄여주시고요. 너무 많이 구우면 색깔이, 습 색깔이 안 좋아지니까 적당하게 뭐 구울 거예요. 살짝씩 익는다는 정도만. 이제 보시면 이 정도, 약간 노릇노릇할 정도까지만 이렇게 돌려가면서 살살 구워주세요. 뒷면도 너무 이렇게 검게 나오지 않게끔 익혀주세요. 옥수수가 어느 정도 다 익었으면 한쪽으로 이제 불을 끄시고 잔열로만 더 익힐게요. 한쪽에 꺼내주시고요. 자, 이제 단단한 도마 준비하시고요. 양파를 잘라줄 건데요. 양파 좀 빨리 볶아질 수 있게 최대한 다이스 하겠습니다. 영 점 오, 영 점 오 정도로 이렇게 자르시고 항상 눕혀서, 눕혀서 원하시는 크기로 자, 이렇게 자르시면 이런 모양이 되죠. 나머지 하나도 마무리 자를게요. 다시 이것도 눕혀서 원하시는 크기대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손 안 베이게끔 항상 하세요. 근데 이렇게 자른 양파는요, 오늘 끓일 습 냄비에 담아, 바로 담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냄비에 올리브오일 두 스푼을 넣어주시고요. 버너에 약불로 올려두세요. 버너에 약불로 올려둘게요. 그리고 감자 같은 경우는 오늘은 껍질을 쓰지 않을 거라서 감자가 식었으면 껍질을 제거해 주시고요. 잘 벗겨지죠. 물에 삶는 것도 좋은데 전자레인지로 하시는 게 훨씬 간편하니까 이용해 보세요. 이렇게 한 번에 쭉 감자 같은 경우는 껍질에 좋은 성분이 많이 있지만 오늘은 스프 같은 경우는 식감이 더 중요해서 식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껍질을 벗기고 있어요. 껍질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식감이 안 좋아지니까 최대한 잘 벗겨주세요. 그리고 감자가 잘 갈아질 수 있게끔 조금 잘게 잘라주세요. 익었더라도 뭉칠 수가 있으니까 물 남아있는 접시에 다시 담아두세요. 십 분 삶았는데요. 이것도 젓가락으로 눌러볼게요. 젓가락으로 쭉 보세요. 십 분 삶았는데 잘 익었죠. 당근 너무 뜨거울 때 갈아버리면 데일 수 있으니까 한쪽에서 식혀주시고요. 자, 다시 단단하고 고정력 좋은 도마 준비하시고요. 야, 구워두었던 옥수수를 자를 건데요. 굉장히 맛있는 모양으로 잘 구워졌죠. 음, 향기가 너무 좋아요. 옥수수 이렇게 큰 칼, 큰 칼로 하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작은 칼 가지고, 어, 칼 색깔도 옥수수 색깔이네요. <laughs> 빵칼 같은 건데, 빵칼 같은 건데 이렇게 톱니 모양 있는 빵칼 같은 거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잘라주셔도 됩니다. 어, 빵칼이나 시트러스 나이프라고 하죠. 레몬이나 뭐 자몽 같은 그런 감귤류 자르는 건데, 오렌지 같은 거 이런 것들로 이렇게 잘라주시는 게 좀 편할 수 있어요. 너무 그 몸통의 하얀색 부분까지 자르지 마시고 그 전까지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구우니까 너무 맛있는 향이 나요 지금. 네 개 다 마무리 해주시고요. 오늘 이 스프도 한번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와, 옥수수 스프 이렇게 맛있어? 라고 하실 거예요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일반 오땡땡 그 오뚜기에서 나오는 그런 크림 스프 맛이 아니라 정말 엄청 자연스럽고 풍미 깊은 맛이라서 엄청 고급스러운 맛일 거예요. 굉장히 맛있기도 하고 몸에도 너무 좋으니까 이런 것들 잘 챙겨 드세요. 옥수수 스프 같은 경우도 끓여뒀다가 냉동실에 넣어두시고 필요하실 때 전자레인지에 한 십 분 정도만 바로 녹, 녹이셔가지고 드시면 바로 드실 수 있으니까 뭐 바쁜 아침이나 이럴 때도 드시기 좋고요. 와인 같은 거 드실 때도 기본적으로 빵 찍어 먹는 용도로 드셔도 되고 간단하게 배 채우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항상 말씀드리지만 체중 감량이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이 당분이 좀 있어서 굉장히 빨리 우리 몸에 에너지가 돌아오거든요. 옥수수 자체가. 특히 초당 옥수수가. 여러분들도 저처럼 <laughs> 갑자기 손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이거 가져왔는데 이거 해서 먹자 했을 때 곤란한 적 있으셨을 텐데 저도 이번에 너무 곤란했어가지고. 자, 이렇게 잘라진 옥수수 한쪽에 놓아주시고요. 당근 좀 식을 때 음, 타임을 이 당근 물에 살짝 넣어가지고 자연스럽게 향이 나오게끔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걸 갈아 볼 건데요. 자, 믹서기에 우선 감자, 감자랑 감자 삶은 물 넣으시고요. 우유를, 우유를 살짝만 넣어주세요. 잘 갈릴 수 있게끔. 딱 갈릴 수 있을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갈면 이렇게 mashed potato 정도 되는데요. 이 정도면 되거든요. Mashed potato 정도 가신 다음에 아까 양파 볶아놨던 거에다가 넣어주시고요. 다시 두 번째 이제 당근에서 허브를 꺼내시고 전부 다 부어주시고요.
당근, 당근까지 가시면 딱 열어보시면 감자까지 다 갈리게 되거든요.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 색깔 너무 예쁘죠? 감자 다음에 당근 순서로 갈아주시면 이렇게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 자, 옥수수 넣으시면서 이렇게 옥수수 수염 있으면 좀 제거 좀 해주세요. 있어도 상관없는데 약간 식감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옥수수 넣어주시고요. 아까 남은 우유를 다 넣어주시고 옥수수를 갈아주세요. 옥수수도 약간 이렇게 걸쭉하게 됐죠. 떴을 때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여기에다가 부어주시고, 남아있는 거 아깝잖아요. 네, 휘핑크림 이백오십을 넣어주세요. 휘핑크림을 이백오십 넣어주시고, 그리고 물, 물 오십 넣어주세요. 이렇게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이런 느낌으로 갈아주시면 이렇게 다 되죠. 갈린 물과 휘핑크림을 부어주시고요. 버너에 끓이기만 하면 돼요. 자, 불 켜시고, 양파는 일부러 안 갈았어요. 살짝 씹는 맛이 있으라고. 씹는 맛이 싫으시면 양파도 같이 휘핑크림 마지막에 물하고 할 때 같이 가셔도 됩니다. 이제 약간 크림빛과 당근의 화려한 색깔, 그리고 옥수수의 노란빛까지 다 한데 모이게 될 거예요. 여기에 소금을 두 꼬집 넣어주세요. 이렇게 갈아서 먹는 야채들 같은 경우는 착즙한 거랑 다르게 섬유질이 조금 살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몸에 좋은 거 아시죠? 당근 같은 경우도 주스로 드실 때도 착즙하지 마시고 이렇게 믹서에 갈아서 어느 정도 섬유질이 있게끔 드시는 게 좋고요. 음, 보시면 입자들이 다 살아있잖아요. 이렇게 한번 끓이기만 하고 끝내면 돼요. 음, 살짝 싱거워서 저는 한 꼬집 더 넣을게요. 소금. 음, 굳이 농도를 내실 필요 없이 한 번만 끓이고 끌 겁니다. 바로 이제 약간 끓어오르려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이럴 때 버터를 이십오 그램 넣어주세요. 동물성이 싫으신 분들은 버터는 생략하셔도 됩니다. 몸 회복하시거나 동물성 지방이 싫으신 분들은 버터는 생략하셔도 충분히 맛있으니까 버터는 생략하셔도 되지만, 버터 넣으시면 훨씬 더 풍미가 깊어져서 되게 맛있어요. 버터를 넣으면 레스토랑에서 파는 맛이 납니다. 지금 여기에 감자가 들어가서 전분기가 있기 때문에 바닥이 좀 눌러요. 그러니까 잘 저어주셔야 돼요. 이게 어려우시면 고무주걱 같은 걸로 저어주셔도 되고요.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이거 드셔보시면 정말 와, 엄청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날 거예요. 살짝 뽀글뽀글 끓어오르죠? 여기서 불을 약불로 줄이시고요.
불을 약불로 줄이시고 딱 오 분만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때 다시 남은 타임 넣어주셔가지고 오 분만 끓여주세요. 후추나 이런 것들은 개인 기호에 따라서 맞춰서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후추를 안 넣을 텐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넣으셔도 되고요. 이 스프에, 이 스프의 소금간은 자기가 오늘 어떤 거에 드시고 싶은지에 따라서 맞춰서 드세요. 싱겁게 끓이신 다음에 드실 때 조금씩 맞추세요. 뭐 빵 같은 거랑 드실 때는 소금간을 약하게 해도 충분히 간이 맞기 때문에 더 안 하셔도 되겠지만, 그냥 드실 때는 조금 더 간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오늘 이 습 같은 경우는 성인들도 좋겠지만 아이들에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뭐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 이유식 대용으로 하셔도 되고, 뭐 손주나 아시는 분들, 자녀분들 있을 때는 이런 레시피 있으니까 한 번쯤 그거 따라해봐라 라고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만들어서 뭐 주셔도 될 것 같고요. 농도가 진한 게 좋으신 분들은 좀 오래 끓이셔가지고 농도를 충분히 내시고요. 국 정도만 해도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 오늘 저는 지금 간을 보면서 다섯 꼬집 넣습니다. 소금을 제 입맛에 맞추느라고. 여러분들도 드시면서 만드시면서 간을 보시다가 자기 입맛에 맞게끔 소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본은 세 꼬집에서 네 꼬집은 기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음, 맛있어. 다섯 꼬집 넣으니까 살짝 간간하지만 제 입맛에 맞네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옥수수 스프에는 베타카로틴도 풍부하고 항산화 작용에 대한 것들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미네랄, 비타민도 굉장히 함유가 많이 되어 있는 음식이라서 제 영상 중에 마녀 스프라는 영상도 있는데 그 스프도 되게 맛있거든요. 그 스프도 한번 만들어 드시고 이것도 한번 만들어 드시면 완전히 다른 색깔의 요리이기 때문에 좋으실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냉동해가지고 밀폐용기에 소분해 주셨다가 아침에 급할 때 뭐 요리가 좀 빨리 필요할 때 전자레인지 십 분만 돌리셔가지고 드시면 바로바로 따뜻한 스프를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저는 한 오 분에서 십 분만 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부드럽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식히신 다음에 블렌더에 다시 가셔가지고 채로 한번 걸러 드셔도 되고요. 그러면 굉장히 부드러운 스프가 나오겠죠. 하지만 너무 걸러 드셔버리면 섬유질이 하나도 없어요. 섬유질이 하나도 없어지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원하지 않네요. 섬유질 있는 상태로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떠가지고요. 이렇게 습 드신 다음에 이렇게 옥수수 조금 남겨두었다가 이거를 중간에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플레이팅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씹히는 맛도 좋아지겠죠? 네, 여러분, 오늘 구운 초당 옥수수로 만들어 본 옥수수 스프 어떠셨나요? 굉장히 노란빛에 엄청나게 이쁜 음, 향도 지금 굉장히 너무 좋아요. 이 스프는 구운 옥수수의 달큰한 맛과 고소한 맛이 살아있어서 더욱 특별합니다. 여기에 감자, 당근, 우유, 그리고 휘핑크림까지 이런 것들을 더해서 굉장히 크리미한 식감을 더했거든요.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영양가 있고 풍미 가득한 한 끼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요약해드리자면 초당옥수수하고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많아서 우리 몸의 항산화 작용을 굉장히 도와주고요. 감자 같은 경우는 칼륨이 많아서 나트륨을 배출하고 비타민씨가 많이 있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죠. 그리고 좀 여기서 부족할 수 있는 단백질 같은 경우는 우유와 버터를 넣어서 충분히 보충을 시켰습니다. 굉장히 탄단지에 대해서 나름 완벽한 레시피가 된 거죠. 이 스프는 건강과 맛을 모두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일 겁니다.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꼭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이 좋은 레시피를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건강한 식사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로빈이었습니다. 그럼 항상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